안녕하세요. 어르신티비의 실버플래너 강민입니다. 오늘은요, 충청도 알밤의 고장 공주에 위치한 공주 삼성요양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시죠. 자, 요양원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러 저와 함께 가실까요? 입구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는 먼저 신발함이 있었고요. 출입구 옆쪽으로 우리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한 안전잠금장치와 호출벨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정면으로 보이는 공간은 데스크였고요. 정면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문구가 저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공주삼성요양원은 육 층부터 구 층까지 총 네 개의 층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먼저 육 층부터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공간은 육 층 로비 부분인데요. 큰 행사가 있을 경우에는 이곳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육 층은 현재 사무공간으로 사용 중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곳에는 창가 쪽으로 앉아서 쉬실 수 있는 공간과 공기청정기, 어르신들께서 좋아하시는 노래방 기계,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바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육 층에는 면회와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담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아득한 공간으로 고급스러운 대리석 테이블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한쪽 벽면으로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활동하시는 칠 층, 팔 층, 구 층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칠 층에서 구 층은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먼저 어르신들께서 활동하시는 공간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활동하시는 공간으로는 티비, 공기청정기, 인지능력 향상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테이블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벽면으로 우리 어르신들께서 직접 만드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든 층에 설비되어 있는 화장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남녀로 구분되어 있었고요. 화장실 내부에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바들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화장실을 이용함에 있어서 안전을 위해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비상벨을 누르면 로비에 있는 알림판에 표시가 되더라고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정말 안전하시겠네요. 다음으로는 세탁실인데요. 우리 어르신들에게 깨끗한 옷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간호사실인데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비상약들이 마련되어 있었고요. 어르신들마다 복용하셔야 되는 약들이 잘 관리되고 있더라고요. 간호사실 옆쪽으로 물리치료실이 있었는데요. 물리치료실에는 온열찜질기, 사이클 재활기구, 초음파 치료기가 설비되어 있더라고요. 다양한 물리치료기기들 덕분인지 우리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시더라고요. 다음으로 우리 어르신들께서 생활하시는 생활실인데요. 생활실에 햇볕이 너무나도 잘 들어오더라고요. 생활실 내부에는 자동 모터침대, 세면대, 개인 사물함이 구비되어 있었고요. 우리 어르신들의 안전한 대피를 위한 구조대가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요양원에 대해서 궁금증을 공주에 위치한 공주 삼성 요양원을 둘러보시면서 풀어보셨는데요. 요양원에 대해서 궁금증을 더 가지고 계시거나 충청도 공주 삼성 요양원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저 실버플래너 강민을 찾아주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